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가 마트에서 뭐지? 매직 반지 달콤 젤리
매직 빈즈 달콤 젤리빈.
아, 그러네? 그럼 언제는 제가 이거 오늘 차에서 오늘 꼽은 거고 오늘은 이거 처음에 꼽을게요. 오늘은 오빠랑 같이 꼽으기로 했어요. 가위 줄까, 오빠?
아니.
나도 가위 필요 없어. 이제 해볼까요? 오빠, 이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됐다. 저는 여기에서 제발 고라파덕이랑 야돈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에이. 우와. 얘가 나왔어요. 피카츄.
피추랑 리피아.
아, 피추랑 리피아가 나왔어요.
야돈이랑 이브이.
우와, 야돈 좋겠다. 그래도 나는 이게 좋아요. 야돈 그냥 필요 없어요. 오빠, 오빠 뭐 나왔는지 보여줘야지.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
전 야돈이랑 이상희 씨랑 그리고 이브이 나왔어요.
저는 얘 피추랑 리피아? 리피아랑 님피아가 나왔어요.
님피아.
얘는 둘이 쌍둥이. 젤리는 지금 먹을까?
난 안 먹었어.
그럼 내가 먹을래. 오빠! 엄마! 빨리 줘.
김민아 인성 파탄이에요.
아이, 진짜 어이가 없네. 안 뜯어지니? 죄송한데 저 가위 갖고 와도 되나요, 여러분들? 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 아, 너무 진짜 오빠 어이가 없어가지고. 가위, 가위. 아, 맨날 내가 준비할 거를 먼저 챙겼어야 했던데. 챙겨가지고.
근데 이거 제가 안 좋은 거 나오면 안에 어떤 게 들었는지 이거 확인해 볼게요. 이거 엄마랑 아빠가 사줘야 돼요. <laughs> 응. 레몬. 저 취향이에요. 이것도 좋고. 젤리. 젤리 여러분. 아니지. 이렇게 생겼어요, 젤리. 못 먹은다고요? 그럼 제가 먹고요. 응? 저 이거 100개 넘으면 출전 많이 한 사람한테 보내드릴게요. 오. <laughs> 니피아랑 님피아랑 말이 조금 헷갈려요. 아, 피카츄랑 같이 나오고 이거 둘이 같이 나오고 피카츄랑 피츄랑 같이 나오면 좋은데. 그래도 젤리는 맛있으니까 괜찮아. 응? 해봐, 이거 오빠 거지? 내 거. 아, 위로 안 자르고 밑으로 자르면 되겠어요. 피클 리스트가 아, 진짜 오빠는 바로 뜯고 나가가지고 지금. 그런데 저는 아, 왼쪽에서 오빠가 이상형 씨를 꼽았어요. 야돈이랑 이브이랑.
난 여기서 가장 갖고 싶었던 거 미추였거든요? 근데 미추가 나왔어요. 근데 저 사실 고라파비랑 야돈 눈이 이상해서 거짓말로 한 거예요, 야돈이. 저는 야돈이랑 고라파덕도 좋아요. 나 진짜. 많이 남았는 한 개씩 두 개 감동의 친구는 비엔나 안녕.